제가 원하는 건 뭐냐면 이 매장 판매 데이터가 나와 있거든요. 그러면 어, 이 엑셀이 알아서 매장 판매 데이터 중에서 가장 큰 값을 이제 얘가 찾아요. 그래서 큰 값을 기점으로 그 데이터에 근접하면 근접할수록 막대 길이가 길어지고 그 데이터에 상당히 모자르면 막대가 짧아지는 거예요. 그것을 시각적으로 보여줘서 매장 판매 데이터 어떤 애가 가장 많이 팔았고 어떤 게 가장 적다, 이걸 시각적으로 빠르게 분석할 수 있도록 도와주겠다 이겁니다. 그게 어디 있는데요? 자, 매장 판매 범위 잡고 조건부 서식으로 갑니다. 조건부 서식에 가면은 데이터 막대라는 메뉴가 있고요. 그 메뉴에 단색과 그라데이션이 있는데 그라데이션이 편해요. 그라데이션의 여러분 색상들 중에 하나를 이렇게 갖다 대기만 해도 이미 얘는 분석이 끝났습니다. 저는 파랑 데이터 막대가 가장 무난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골라요. 그러면 자, 보세요. 현재 데이터를 보면 마흔셋이 가장 큰 값이거든요. 얘 보세요. 막대 길이가 마흔셋 가까이 다 백 퍼센트 막대죠, 길이가. 그리고 마흔셋 이 큰 데이터에 근접한 데이터일수록 막대 길이가 길어요. 그런데 이 데이터에서 좀 갭이 먼 애들 있죠. 예, 좀 적게 팔린 애들. 이런 애들의 막대는 어떻습니까? 아, 짧아지더라. 그래서 이거를 곧바로 보고 어때요? 아, 매장 판매 데이터 막대가 긴 애들만 딱 보고 어때요? 아, 고려다원하고 명전, 오소락 이런 애가 많이 팔렸구나, 매장에서. 이렇게 빨리 분석할 수 있다는 거예요.
수고하셨습니다.